아, 반갑습니다. 아, 많은 일이 있었다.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아.
이분인가요? 청첩장 쌀먹하고 잃어버린 척한다는 분이?
아니, 쌀복이라뇨. 무슨 말이세요. 지금 보여줄 수도 있어요. 나만 그런가? 그런 사람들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제가 총 세 번째 이슈야. 복합적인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놓치는 것 같아요. 차에 싣고 있어요. 근데 어제는 차를 안 끌고 갔어요. 혹시나 몰라서 그냥 테스트하고 왔다 온 건데, 아씨, 차에는 쌓아놨지. 아, 바보 같아 진짜. 아이. 아!
내 친구도 곧 결혼하는데 차에 쌓아두고 있지만 항상 넣어둔 가방을 문 앞에 항상 비치해둔다고.
저 오히려 처치곤란이야 이제. 넉넉하게 주문했는데 저 다 못 뿌리게 생겼다고 지금. 좀 청첩장이 좀 특이해. 종이로 된 게 아니야. 좀 특이한 걸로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여자친구는 이제 청첩장에다가 돈을 쓰기 싫어했거든. 내가 옛날에 결혼식을 나도 많이 다녀봤잖아. 기억에 남는 청첩장들이 있어. 되게 특이한. 아, 근데 이왕 할 거면은 좀 특이하게 한번 해볼까? 별의별 게 많아요. 여권 컨셉이라든지 비행기 티켓 컨셉 괜찮은 것 같더라고. 노래요? 노래 매력이요. 내가 바지가랑이 붙잡고 안돼 조장호 매력아! 하면서,
돌리 형님, 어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은혜 꼭 갚겠습니다. 빅돌리.
가비야 잘 들어갔니? 아니 가비가 엄청 멀리서 오더라고. 그래서 아침 첫 타 타고 갔다고? 고생했네. 어제
캡제기 이단님, 로마루님, 박서린님, 조니니님, 주제님, 호원님, 태경님, 훈이님.
그 다음에 은가비 이렇게 첫 초장 한 명도 못 줌. <laughs> 그 전날 아무도 못 줌. <laughs> 여러분들 사연이 있습니다. 나도 당황했어. 내가 얼마나 당황했겠어. 썰 좀 풀어볼까요? 화요일부터 좀 풀어볼까? 화요일부터. 자, 일단 화요일 어디 지역으로 할까 하면서 알아봤는데 원래 생각했던 지역이 따로 있었어. 근데 단톡방에서 여기로 하자 얘기가 나왔어. 그러니까 원래 내가 생각했던 데보다는 반대편이었거든. 어? 거기는 좀 멀지 않냐. 근데 결국에는 이제 다수결의 원칙으로 이제 걸로 이동을 했는데 이 지역이 하필 아니 이 씨, 기흥 팬들이 존나 가까운 거야. 내가 가는데 거의 한 시간 반 가까이 걸렸고 동숙이 형이 뭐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그 다음에 물지는 뭘 해도 두 시간 이상.
기흥 카르텔.
여기로 이제 예약을 했는데 밥은 맛있었습니다. 어, 밥은 진짜 맛있었어요. 미리 일찍 갔었잖아요. 사십 분인가 여유가 있는 거야. 거기 근처에 있는 카페를 하나 갔었어. 카페. 아메리카노 부탁드립니다 해가지고 이제 아메리카노 이제 쫙쫙쫙 하고 있었거든요. 야, 근데 거기 커피 존나 맛있었음. 삼식이가 먼저 왔다는 거야. 원샷하고 딱 나올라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카페 사장님이 이제 또 알아본 거지. 안녕하세요. 어색한 인사를 하면서 이제 사진 한번 찍고 갑자기 거기서 쿠키를 주시더라고. 쿠키. 딱 가니까 삼식이가 이제 있는 거야. 삼식이가 나랑 이제 둘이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문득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거지. 어? 뭐가 허전한데? <laughs> 아차 싶은 거야. 가져왔는데 어디 놔놨지? 옷걸이 하는 데다 딱 봤는데 우산밖에 없어. 쇼핑백 어디 갔지? 아차차.
삼식아 기다려. 나 잠깐 카페 좀 갔다 올게 하면서 카페를 존나 뛰어가거든요. 별의별 생각 다 하는 거야. 택시는 아니겠지? 아니야, 택시에서 분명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딱 갔는데 거기에 없는 거야, 카페. 와 씨, 됐다. 청첩장 모임인데 청이 없네? 와, 그래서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으로다가 이제 카페에서 문 열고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포샤랑 눈이 마주쳤어. 와 씨, 포샤야 나 어떡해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청첩장을 두고 왔나봐. 아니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래, 괜찮아. 그래서 음식점 어디야? 택시기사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혹시나 이 근처에서 방황하고 계신 거면은 그 좀 이렇게 받으면 되니까 전화를 했는데 하필 고속도로를 이미 타셨더라고요. 혹시 쇼핑백 같은 거 있지 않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네, 뭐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나도 나름 알아보고 내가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거 못 주니까 너무 서러운 거야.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가게에 도착하니까 이제 포시하고 나하고 삼식이 셋이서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막 한두 명씩 막 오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막 한 명씩 올 때마다 막 식은땀이 나. 막 그 삼식의 그 특유의 표정 있잖아. 나 딱 쳐다보면서 형 언제 말할 거야? <laughs> 눈소리를 존나 주는 거야. 얘기하겠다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다주는 거기서 과몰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에? 무슨 일이야 하면서 다주하고 동숙이 형 둘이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막 에? 왜? 무슨 일이야? 야 뭐야 무슨 일이야 막 이렇게 하니까 청첩장을 택시에 두고 내렸어. 돌창 한번 야무지게 냈거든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이전에 하나 에피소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 호야 사실. 초창기였는데 보혜하고 비키드 <laughs> 그때는 또 운전하고 있었어. 무슨 톨게이트를 지났었었나? 톨게이트 지나면서 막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문득 생각나는 거야. 어? 가지고 나온 기억이 없는 거야. 그 바로 이제 보혜한테 전화를 해. 예 형님 미안한데 우리가 지금 청모잖아. 근데 청첩장이 없어. 그 뒤로 이제 제가 차에다가 쌓아두고 다녔었는데 하필 산악회 모임하고 어제 모임 때 제가 자동차를 안 끌고 갔습니다. 이게 하필 또 이렇게 되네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됐었을까요? 그날 청첩장을 내가 두고 왔다 전화를 하니까 뜯어가지고 청첩장을 여는 장면까지 해가지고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주더라고. 그래서 그거 되게 잘 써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때 산악회 모임 때 그거 올려주고 모바일 청첩장 이렇게. 야 이게 청첩장 쌀먹하려면은 진짜 청첩장 딱 하나만 존나 예쁘게 만든 다음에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그거 돌려. 그 다음날입니다. 혹시 몰라서 쇼핑백에다가 그걸 담아서 현관에다 놨어요. <laughs> 와, 놀랍게도 그걸 놓고 갔습니다. <laughs> 택시 타고 톨게이트를 지나고 난 다음에 여자친구하고 통화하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청첩장은 잘 가져갔지? 아. 와, 씨, 조졌네. 아니 이틀 연속으로? 제가 단톡방을 하나 만들어 놨었거든요. 여러분들 긴급 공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청이 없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거기서 똑같은 레파토리야. 단톡방에다 모바일 청첩장 뿌리고 동영상.
어제 되게 얘기도 많이 했어요. 새벽 한 시까지 얘기했었나? 하여튼 막 이다님이 결혼 축하한다고 저기 되게 비싼 바디워시하고 막 그 파는 거 있잖아. 그 A 뭐식이 있어요. 아니 A 서기원 말고 저기 뭐야 그거. 그거 주셔가지고 아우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어 향이 너무 좋아. 그래서 아 맞다. 아 이거 하나 얘기할 거 있어. 어제 있었던 이야기야. 어제 있었던 일. 밥을 막 먹고 있잖아요. 막 이렇게 대화를 하잖아. 근데 대화 주제가 방송, 게임, 유튜브 막 이런 주제가 있었을 거 아니야. 사장인가 하여튼 매니저인가 하여튼 그분들이 방송하는 사람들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나 봐. 뭐 이벤트를 잠깐 열어주더라고요. 뭐 이제 치즈케이크 뭐 주시고 막 폭죽 터트리고 있고 막 이런, 이런 게 있었어요. 이벤트가. 저한테 들고 와가지고 에이포 용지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하시는 분들 맞나요? 이러는 거야. 예, 예 맞습니다. 혹시 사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러는 거야. 알아봤으면은 혹시 노돌리님 아니세요? 하면서 이런 게 먼저 있거든요 원래. 아 이거 해도 될란가 하면서 이제 사인을 했어요. 태경님 막 받고 뿌어님 받고 훈이님 있었거든요. 얼굴을 보면서 혹시 훈이님 아니세요? 이러는 거야. 롤 좀 했던 사람이 알고 보니까 이제서야 알아보는 거야. 이제서야. 아, 어, 훈이님 아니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그러면 제가 누군지 모르고 받으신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나중에 캡쟁이도 알아봐. 이게 약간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단체로 사인했어. 단체로 어제 세 시간 훌딱 지나가고 훈이님 가셔야 되니까 이제 우리 시마이 합시다 하면서 이제 시마이 하고. 근데 이제 가비가 또 멀리서 왔어. 로마로님하고 조이님은 이제 그게 해결이 돼 있었는데 은가비가 피씨방에서 밤을 샌다는 거야. 이씨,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어 해가지고 이다님하고 셋이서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제 방 찾아가지고 이렇게 집어넣는데 이것도 웃겨요. 처음에는 서울역 근처 모텔이라든지 호텔이라든지 뭐 집어넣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방이 없는 거야. 전화하는 데마다 다 방이 없대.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나? 서울역은 좀 빡세고 우리가 현재 있는 역 근처로 가서 방을 구해보자 해가지고 막 검색을 시작했는데 은가비가 계속 옆에서 어이 전 괜찮습니다. 어이 전 괜찮습니다. 저 그냥 피씨방에서 오버워치 투 하면서 그냥 쫑알쫑알 쫑알쫑알 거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내가 안 괜찮아. 방을 들어가서 나와서 피씨방을 가던 말던 네가 알아서 하고 일단 방을 잡자. 초대한 사람 입장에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아니 고집이 꽤 있더라고. 근데 내가 누구야? 난 고항이거든. 바로 따잇했지. 이다님이 찾았대. 이다님이 찾았다고 해가지고 보니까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인 거야. 갈만해. 걸어갑시다. 근데 이다님 모습에서 자꾸 보고형 모습이 보이더라. 본인이 자꾸 행복하다면서 뭔가 <laughs> 행동이 왜 참 정형적인 그건가? 아니 이게 되게 비슷한 멘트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 그래서 음... 요번에 명태기 형하고 이렇게 다 같이 만났을 때 거기에서도 저한테 만나자마자 했던 말이 뭐냐면은 늦게 갈 거지? 이러는 거야. 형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점심에 만났는데 뭘 늦게 가냐고 내가 <laughs> 어제 이다님한테도 가면서 막 아 이다님 저기 제가 이렇게 데려다 드릴 테니까 먼저 들어가세요 하니까 자기 늦게 들어가도 된다고. <laughs> 어 이상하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하면서 <laughs> 이게 아 근데 재밌었어. 별의별 이야기 많았다. 아무튼 어
아 근데 돌리 오빠가 청첩장 모임인데 청첩장을 두고 와가지고 중간에 돌창 한 번 났어.
<laughs>
이제 돌리 오빠가 진짜 미안하다. 아 이런 얘기를 이런 자리에서 해도 될지 모르겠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니 근데 이건 시점의 차이 아니냐 진짜 근데?
왜, 왜, 왜 그래? 그래서 아 택시에 청첩장을 두고 내렸어요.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막 세 번을 막 망설이는 거야. 그래서.
아니 저 전 좀 굽긴 했습니다. 사진 찍은 거 다 올렸구나. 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아 생각 이상이었어. 아 맞아, 이거 뿌려서 먹는 거. 이거 들기름 저기. <laughs> 어? 가게 이름 뭐냐고요? 갔다 온 데를 선뜻 말을 못 하겠어요. 막 뒷광고다 뭐다 막 이렇게 말할까 봐. 아니 이게 무슨 말을 못해. 어디에 있는지만 알려달라고? 광교 수원 뭐 요쪽 라인이었어요. 뭐 가고 싶으신 분들은 뭐 알아서 찾아가시오. 난 모르겠으니까.
하루 안에 위치 나올 것 같다에 한 표를 검.
이 시기만큼은 마음 편하게 휴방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좀 생각을 바꿨어요. 이렇게 다녔다가는 제가 봤을 땐 끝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약속 잡은 거 빼고는 자제하려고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자 아무튼 뭐 대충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재밌었나요? 저는 힘들었습니다. <laughs> 참 이게 청첩장이 오늘은 꼭 가져가야지. 아이씨.